망치, 망치하고 저기 가, 가위, 가위는 라메르인 거, 라메르 거인 것 같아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대표님 또 이렇게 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찾아주셔서.
우선 축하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주 저 남기 선생님께서 아주 특별한 전시죠, 이번에는.
네.
아주 애정을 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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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제가 가장 아끼고 애정하는 전시입니다. 네.
그러면서 그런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해야 되나?
어, 네, 그렇죠. 모임이죠.
음, 그렇죠. 예, 예. 설명을, 설명을 좀 잠깐 해주실까요? 오색찬란전 감성예술 미술제 인사동이 붙었네요.
네. 미술제, 예. 네. 어, 제가 인사동에서, 어, 어, 인사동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 제목을 인사동이란 말을 붙였고요.
예.
어, 이공일오 년도에 예, 처음 이제 예, 그룹 동아리 활동으로 시작해서 전시한 것이 지금 십이 회까지 왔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큰 타이틀은 늘 인사동 감성미술제 그해 그해 요 제목을 음, 다르게 소제목을 하고 있죠.
아, 횟수마다 다르게 이번에는 이천이십육 년 새해에는 오색찬란전이었고요.
네. 네네. 예, 예.
예.
처음 시작은 줄탁 동기전. 음, 아래서, 어, 병아리가 깨어나오려고 할 때 혼자의 힘도 물론 깨어나오면 시간이 걸리면은 깨어나오죠.
음.
그런데, 어, 깨어나오려고 할 때 누군가가 밖에서 같이 톡 쪼아준다면 그 알이 병아리가 되어서 나오는 것이 조금 밖에는 아마 또 제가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밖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남기?
그래서 실제로 제, 어, 줄탁동기전이라는 그 용어도 너무 좋았고, 어, 지금은 이제 십이 회 오색 찬란전.
어쨌든 그럼 줄탁동기 있었고 그 다음엔 또 뭐가 있었나요?
어, 뭐 자아실현전, 음, 줄탁동기 자아실현, 또 뭐 열두 번의 제목이 있는데 잘 생각이 안 나네요.
어, 어,
뭐 그런 뭔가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생각이 안 나요.
그러면 선생님, 그 선생 <laughs> 무슨 나이가 들어요?
제가 나이가 들었어요. <laughs> 아니, 제목이 생각이 안 나요.
아이고, 왜, 그러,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laughs>
아니, 그러면 이제 이름을 밝히면 안 되고, 어, 모 작가는 이렇게 하자고요.
네네.
모 작가는 몇 분만 소개해 볼까요?
네네.
이런 경우 이렇게 나와 만났다.
아,
뭐 이런.
아, 그렇죠. 실제 이 만나게 된 동기는 제가, 어, 미술 교육을 하는 그런 이제 직업이었죠. 어, 그 중에서도 표현미술, 어, 그러니까 현대미술이죠. 어, 창의성을 위한 거, 어떤 방법 창출을 위한 거, 어, 그거를 끌어내는 것들. 그래서 이제 저한테 교육을 받은 어떤 선생님들은 각자 미술교육 현장에서, 아, 그건 제가 소속한 협회가 있었어요.
그럼 뭐 광고를, 광고를 보고 선생님을 찾아옵니까? 아,
거기에서, 어, 그 어떤 프로그램에 의해서 제가 이제 지도를 하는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찾아오나요?
어, 아마 문화센터 또 학교, 어, 제가 이제 학교 강의도 조금 강사로 했었죠. 어, 그렇게 해서 만난 선생님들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교육을 하는 선생님들이었는데, 예, 처음에 줄탁동기전은 구십구 명이 열다섯, 열다섯 개 동아리가 그때 한참 전성기였어요.
구십구 명이나?
그때가 구십 년도인가? 아, 지금 횟수를 잘 모르겠네.
여긴가요?
십 년 전, 이공이공 년이죠. 어, 그렇게 해서, 어, 시작이 됐는데, 지금은 그분들이 예, 정말 미술교육 현장에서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오시면은 사진 찍을게요.
아니, 아니, 몇, 몇, 웬일입니까, 이거.
네, 여기 손님들이 많이 오시네요. 네, 우리 전시 구경을 이렇게 많이 오십니다.
아,
그렇게 하면서 그림을 해야 되겠기에, 예, 여기까지 온 게 바로 이 전시입니다.
이야, 대단하네요. 저분들, 오, 대단하시구나.
네네네. 그래서 저는 일단 작은 거지만 자긍심이 있습니다. 그 실제로 그림을 기술적으로 그리고 그런 거는 저희는 세 번째 정도. 어, 그림 그리는 시간에 나를 발견해서 나의 그 감정을 표출을 하고, 그거는 물론 이제 색이나 선이나 뭐 그런 거겠죠. 그런데 각자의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 자기 것을 그대로 존중해줘요. 어떻게 보면 제가, 어, 우리 선생님들하고 만나는 그 시간들이, 어, 본인들이 그거를 캡처를 해서, 어, 현장에서도 아마 습관적으로 아이들한테 어, 그래 괜찮아? 틀렸어가 없어요. 잘했어 칭찬. 모든 게 그냥 잘했어 칭찬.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저희가 이제 캐치프레이즈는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실제로 기술을 원하지 않아요.
아니, 그래서 선생님 제가 보니까, 그래서 선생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네.
그래서 여기서 멀리서 보니까 기쁨은 따뜻한 붓질로, 아픔은 깊은 그늘로, 이 모든 것이 지워지지 않고 나를 더 선명하게 만든다.
어때요? 네. 네.
아이고, 머리가 쭈삐 썼습니다.
아, 그래요?
이 모든 것이 지워지지 않고, 우리가 그 아픔이라는 걸 지우려고 애쓰잖아요, 인생에서.
네. 네네, 네.
지워지지 않고 나를 더 선명하게 만드는 어떤 이제 그런 활동을, 그런 작품을 만들어내는 시간이 중요하다는 거죠.
어, 그렇죠. 우리는 그, 요 순간, 어, 그림 그리는 순간, 그 다음에 그림 그릴 때 우리, 어, 우리 아트일 가족이 저하고 대화하는 그 순간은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죠. 그럼으로 인해서 나오는 결과물에 대한 것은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요. 과정을 중요시하죠. 교육이 바로 그 미술교육의 키가 과정과 너와 내가 다르다는 발견해내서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나를 만드는 시간, 그게 가장 중요하죠.
앞으로 그러면 이 지금 이 모임은 계속 진행이 되겠네요. 그죠?
아, 그럼요. 어, 제가 뭐 어떻게 되지 않는 한은 진행이 되고, 여기 운영위원장님, 뭐 사무국장 다 따로 있어서 각자 현장에서 열심히 사는 분들이에요.
예. 그러면 이 모임은 어쨌든 간에 남기희 선생님으로부터 파생된, 그리고 남기희 선생님의 교육이나 지도가 조금 있었던 분들의 전시회입니까?
그렇죠. 네. 패밀리. 그렇죠. 네네.
아,
근데 최근에는 힐링으로 자기들이 그려서 어, 이래 이래서 이제 뜻이 좋으니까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희는 인원이 많은 거를 원치는 않아요.
아, 그러면은 예.
실제 어, 마음과 마음을 교감하는 분.
지금 몇 분, 몇 분이죠? 몇 분이죠, 지금 현재는?
지금 오, 요번에는 사십구 명? 네네.
사십아홉 명, 사십아홉 분. 예, 그래서, 어, 지금 이 감성미술제에 참여, 나, 나도 좀 전시하고 싶다.
사십구.
나는 선생님과 연관은 안 돼 있는데, 전시만큼은 좀 나를 좀 껴줄 수 있느냐, 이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네네. 네네. 좋죠.
아, 가능합니까?
어, 그럼 저한테 연락을 해주셔도 좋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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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가능하고.
저희 아트힐 작업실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오시면 저하고 대화도 나누고.
조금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예.
그렇죠. 힐의 의미를 제가 늘 이야기하듯이 H E A L, 음, 그 사전적인 어원은 실제 그래요. 어, 채워주고 또 메워주고 서로 교감하고 치유받고 치유하고, 어, 그 시간을 즐기자.
음, 음. 어쨌든 저기 그 아트힐에 오시면 부족한 일 퍼센트는 채울 수 있습니까?
저희 작업실 아트힐로 오세요. 네네. 네, 그럼요.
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자랑질 한번 해야 되는데, 제가 선생님 화실 찾아가는, 가평에서 눈보라 헤치고 화실 찾아가는 저, 저기 영상 뷰가 제가 지금 몇 년째 찍은 영상에 일 위입니다.
네. 아, 무슨. 아, 그래요? 네네네.
일 위 뷰.
진짜예요? <laughs> 하만 대표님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아트힐 이 감성미술제 대표 남기입니다. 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배웠고, 예, 너무 이제 유명하신 분이라 제가 감히 우리 화백님을 거론은 못하겠지만, 저는 미술교육하면서, 어, 이렇게 한 십이 년째 제자들을, 제자들이라기보다 패밀리, 가족들. 어, 유아를 지향하는 작업이에요. 그냥 이성으로 즐겁게 있는 건 우리가 뭐 돈을 가지고 내가 될 것이냐 우리가 아셨다. 어, 작품을 둘러보기 전에, 음, 인사동 감성미술제가 어떻게 탄생이 됐는지를 살짝, 어, 인사동 감성미술제. 어, 인사동 감성미술제는 이공일오 년 제일 회를 시작으로, 어, 서양화가 남기희를 중심으로, 어, 미술교육과 창작, 힐링을 목적으로 모인 작가들이 함께 출범한 감성 중심의 미술 전시이다.
아트힐 한국감성미술교육개발원 소속 작가들과 미술을 사랑하는 이들이 함께하며 예술을 통한 공감과 소통을 지향해왔다. 미술제는 매년 일월 중순 정기전으로 개최되며 다양한 회화 장르의 작품을 통해 삶과 감정과 이야기를 나누는 전시로 자리매김해왔다. 이공이육 제십이 회를 맞이한 현재 국내외 작가들이 함께 의미 있는 예술 교류를 이어가고 있으며 참여 작가들의 성장과 홍보를 위한 지원도 지속해오고 있다. 어, 인사동 감성미술제는 그린나래, 그림수다, 신미회, 영실이, 올가우리아트, 윤아트 팀이 주축이 되어 활동하고 있으며 앞으로 작가의 무한한 가능성을 키우고 함께 성장하는 국제미술제로 도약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힐링하며 아름다운 세상을 꿈꾸는 작가들입니다. 어, 작품을 한번 쭉 보여주십시오. 박은하 작가, 박은하 작가, 김원진 작가, 송미성, 원별림, 원별림, 강원주, 김민, 이경자 작가. 우리 사무국장이시고요. 여기 한영미, 정영은, 윤나경, 정연수 작가, 이남희 작가, 김미혜, 최예지 작가, 윤호정 작가, 고아리나 작가, 러시아 작가입니다. 미술교사하고, 소희 김수연 작가, 음, 제이의 이모작 인생을 준비하는 소희 김수연 작가, 권인혜 작가, 현추자 작가, 연지영 작가, 최종화 작가, 두 개가 붙어 있으면 하트가 나오는 그런 작품입니다. 박은경 작가, 윤명수정 작가, 어, 제주도에서 올라와서 작품을 그렸습니다. 이경연 작가, 나탈리아, 음, 현재 러시아에 있고 작품만 보내왔어요. 감글라라, 네, 예명으로 어, 감글라라 작품인데 굉장히 색이 화사하고 아름답습니다. 그 다음에 이리나, 나기비나 올가, 음, 한국에서 미술교육하면서 음, 굉장히 자기 작품에 자부심을 갖는 음, 그런 작가입니다. 유인혜 작가, 목포에서 올라와서 이 작품을 했습니다. 투치코바 이브게니아, 지금 현재 외국에 있어서 작품만 보내왔고요. 임순희 작가, 김문자 작가인데 이 인사동 감성미술제를 총괄하고 있는 음, 운영위원장입니다. 신올가 작가, 지난번에 국제창작미전에 신올가 작품이 좀 몇 개 팔렸죠. 판매가 됐어요. 최은혜 작가, 박서원 작가, 한국화 작가인데 청년 작가 공모전에서 한, 음, 그 캐릭터 아트 그쪽으로 해서 다시 이걸로 이번에는 출품을 했어요. 네, 칸 작가입니다. 이슬기,
이슬기 작가,
어, 굉장히 아름답죠? 김춘실 작가, 왠지 막 시원함을 느끼는, 어, 그런 작품입니다. 서계경 작가, 음, 박희영 작가, 우리 십칠일 날, 일월 십칠일 토요일 날 오후 네 시에, 음, 오프닝을 합니다. 그때 아마 그 퍼포먼스를 할 예, 그런 작가입니다. 유지영 작가,
유지영 작가.
네, 아름답죠? 이게 자꾸 떨어져요. 음. 김민석 작가, 지현숙 작가, 음, 굉장히 감성적인 그런 작가입니다. 자, 오현미 작가, 아, 푸른 소리 생각이 나죠? 음, 장민자 작가, 음, 정윤희 작가, 떡을 빚는 그런 아티스트인데 작품도 떡을 빚듯이 이렇게 정말 개성 있게 작품을 했습니다. 어, 아리나가 요걸 이게, 이게 그거를 좀 읽어보세요. 음, 우리 소묘 작품인데 아직은 학생이지만 앞으로 굉장히 전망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이쪽에 오시면, 음, 전체 이번 기획을 한 김미적 기획이사이면서, 어, 그림수다를 이끌고 있는 그림, 그림수다, 어, 회장입니다. 이렇게. 음.
네, 한만희 대표님, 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너무나 너무나 이제 그, 음, 유튜브 아티스트로 어, 유명하신 한만희 대표님께서 저희 전시장 이렇게 찾아주셔서, 어, 굉장히 감사하고 고맙고, 앞으로 이공이육 한미사 한만희 대표님 화이팅입니다. 감성미술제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겨울 추위에 이렇게 오색 찬란하게 빛나는 인사동 감성미술제 축하드리고요.
네네. 아우, 감사합니다.
한국인들의
음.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저희가 영광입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아이고, 선생님을 안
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뵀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별 말씀을요.
<laughs> 아니, 오실 줄, 오실 줄
<laughs> 야, 인사동에,
축하드립니다.
몰랐어요.
인사동에 그 감성미술제잖아요, 여기가요.
유명하신 분인데.
네, 맞습니다.
선생님이 안 계셨으면 감성자가 떨어질 뻔했어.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유.